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존재가 되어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닮기를 소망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시간과 비용과 에너지 등을 사용합니다. 목표란 달성하려고 하는 바람직한 미래입니다. 새로운 존재가 된 우리는 이 땅의 사람들과 다른 목표를 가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힘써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그리스도인에게 목표가 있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니. 그리스도인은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데 그 온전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릴 적 모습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때를 말합니다. 우리가 목표를 삼아야 하는 예수님도 성장 과정이 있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면서 성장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로 삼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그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관하여 에베소 교회를 향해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읽은 십삼 절에 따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라고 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하여 먼저 예수님을 믿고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세상의 풍조는 예수님을 믿는 일, 예수님을 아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세상은 온갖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을 펼쳐 그리스도를 믿는 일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그리스도인들은 그 속임수와 유혹에 빠져 믿음이 어린아이의 수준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그리스도인들은 좌절하지 않고 오직 사랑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거해야 할 사랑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나를 향한 사랑으로 알고 믿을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삶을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닮기 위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가 된 이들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한 분이신 이를 한 고백으로 믿어 한 세례로 연결되고 한 몸으로 연합하여 한 소망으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됨을 힘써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됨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주님께서 허락하신 직분과 사명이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조화를 이룰 때 하나의 교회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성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지켜야만 합니다. 교회 안의 반목, 분열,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교회는 반드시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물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두를 통하여 만물이 충만해지는 일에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의 삶과 또한 믿음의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축복임을 바라보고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